어머나! 어머나, 어머나. 어, 비둘기 무서워. 여기 젤라또 맛집인가 봐요. 사람들이 다 먹고 있어. 저도 사 먹으려고요. 꽃을 만들어주고 계세요. 오, 뷰티풀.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꽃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네요. 망고랑 라임 했어요. 줄 긴 것 좀 보세요. 아하, 얼마나 바글바글한지. 굳이 이렇게 사람이 바글바글한데 들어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식당 예약해놔가지고 어, 열두 시 반에 예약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한 십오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서 천천히 걸어가려고요. 여기는 포르투갈에서 다 만든 타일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살만한 게 있을까 해가지고 한번 와봤는데, 아, 근데 집 무게도 늘어나니까 사실 깨질 걱정도 그렇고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한번 구경 삼아 와봤어요. 상점 같지 않고 갤러리에 와 있는 듯한 느낌까지 드는 이곳은 무엇일까요? 오, 좀 만든 제품 자체가 인테리어 효과를 주네요. 신기하다.
지금은 시티 뮤지엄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. 아, 오늘도 날씨 진짜 너무 좋네요. 날씨 운 좋은 것도 큰 복인 것 같아요. 또 여행지에서 막 비 오거나 하면 너무 막 구질구질하고 다니기도 힘들고 한데, 낡은 건물들이지만 이런 골목도 꽤 운치 있고 예쁜 것 같아요. 저것 보세요. 공사하는 거. 아, 진짜 공사하는 데가 너무 많아. 배가 아직 안 꺼졌는데 여기 그때 가려고 했던 까스트로 에그타르트 집이 근처에 있어가지고 걔를 좀 먹어보고 가려고 하거든요. 어, 어, 여긴가? 어, 여기 맞는 것 같아요. 오, 맞다. 자리가 없어서 지금 타르트 만드시는 분 옆에 자리에서 먹으려고요. 포르투는 그냥 뭐를 하지 않아도 그냥 걸어 다니기만 해도 그냥 곳곳이 다 볼만하고 멋있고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지금도 사실 시티 뮤지엄을 가려고 오는 거긴 한데 오늘 중간중간에 몇 번이나 가다 서다 반복한 게 그냥 가다 보면 어, 여기도 되게 멋있네 하는 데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뭐 시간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계획을 빡빡하게 잡지 않고 그냥 유유자적 그렇게 여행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시티 뮤지엄 도착했어요. 와, 위치도 어쩜 이렇게 예쁜 데 있네요.